여기는 어디냐면요, 오늘은 어, 일억 원어치의 재고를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거의 사장님이 미쳤어요 수준으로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 재고들, 어마어마한 재고들을 같이 보여드리려고 지금 군포 물류센터에 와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여기가 일단 물류 창고거든요. 아빠! <laughs> 촬영을 좀 못해요, 아빠가. <laughs> 그래서 좀 양해를 해주세요, 아빠. 여기가 지금 어거스트 플랜의 물류 창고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옷이 진짜 엄청 많죠. 저도 아픈, 폐업의 아픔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물류 재고들을 같이 세일을 해서 처리를 하는 걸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공구를 열어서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할 거고요. 저희가 메이드 제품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 메이드 제품이니까 이 어거스트 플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제품들이고 되게 제품력 좋은 제품들이, 가격대가 원체 있는 제품들인데 정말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다. 저 진짜 남일 같지 않은데 저도 옛날에 <laughs> 잠옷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저희도 아직 잠옷이 남아있어요, 재고로. 여기도 지금 재고 보이시죠? 이 쇼핑몰들이 재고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쇼핑몰은 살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건 제가 스튜디오에서 입어보고 보여드릴 거거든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 이런 데이지 자수도? 이 셔링 블라우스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되게 차르르하고 고급진 광이 돌고. 짜잔! 이 오프숄더 원피스 저희가 만든 거랑도 좀 비슷한 느낌인데 그때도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거든요.
이거는 피케이 원피스. 피케이 원피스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얘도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챙기셨으면 하는 아이템이고요. 그러면은 이것도 제가 입어본 건데 여기에 이렇게 어거스트 플랜이라고 아주 귀엽게 로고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너무 괜찮은 제품들이 많다니까? 나도 이게 다 받아본 건 아니지만 가디건 세트도 있고. 아 맞아 맞아. 이 블라우스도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사이즈도 S 사이즈를 칠십칠까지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여기 있는 제품들은 이제 메이드 제품들은 아닌데 다른 재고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이제 입어볼 거거든요. 슬림핏 체크 뷰스티에. 이것도 굉장히 면이 탄탄하고 예쁜 제품이에요.
공주님들, 제가 이렇게 엄청나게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고 마이너스 마진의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가로 득템을 해가는 대신 교환이랑 반품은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꼭 핏이랑 그 다음에 계절감 이런 것들 염두에 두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 입어봤는데 진짜 퀄리티 떨어지는 제품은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정말 백 퍼센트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이 가격에 절대 <laughs> 못 구하는 옷들일 거라고 장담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구매인증 이벤트 세 분을 뽑아서 얼마를 사셨던지 백 퍼센트 페이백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기 댓글에 달아주시는 세 분을 뽑아서 이십만 원 상당의 랜덤 박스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벤트도 너무 푸짐하게 준비했죠. 빅사이즈 쇼핑몰들이 재고가 많이 남아서 힘들어하니까 종종 이런 세일 이벤트를 가지고 올 수 있으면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완판 가보자고!